네, 오늘도 구리로 왔습니다. 여기가 느낌이 좋더라고요. 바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로또에 도전하는 남자 제로픽입니다. 오늘도 똑같은 방송으로 돌아왔습니다. 이게 무엇을 의미하느냐? 저번 주에도 역시나 일 등은 물 건너 갔다는 거죠. 근데 이게 참 요즘 댓글도 정말 많이 달리고 조회수도 꽤 많이 나오고 있어요. 근데 문제가 뭐냐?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. 이 영상이 올라가는 다음 날인 토요일 오후 아홉 시까지 댓글을 달아주셔야 추첨에 들어갈 수가 있는데, 이거 뭐 계속 달려요. 댓글이 계속 달립니다. 물론 좋은 거지만 아니, 당첨이 안 된 복권에 댓글을 달면 힘드시잖아요. 그래서 토요일 오후 아홉 시까지만 댓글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이번 주는 다섯 명이 너무 적은 것 같아서 열 명에게 일억 원을 나눠드리니까 각각 천만 원씩이겠죠. 그렇다면 이 현금 천만 원으로 또 무엇을 하고 싶은지 댓글을 달아주시면 로또 복권이 당첨이 됐을 때 열 명을 추첨을 해서 나눠드리겠습니다. 시원하게. 이번 주 로또 번호예요. 이번 주 번호도 공개를 했고요. 이 당첨이 빨리 돼야 이게 재밌는데, 그죠? 당첨이 안 되니까 이게 서로 민망하기도 하고 그래요. 아무튼 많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 화이팅!